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laughs> 요즘 현생 때문에, 현생 때문에 바쁘기도 하고 굿즈샵 위주로 돌아갔던 채널이라 뭘 찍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 마지막 영상 이후로 굿즈샵 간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정체성을 잃었달까? 그러다가 슬램덩크를 잡아버려서 <laughs> 오늘 슬램덩크 보고 특전 받으러 갈 겁니다. 슬덩 보려고 사둔 티켓이 제가 취소를 해가지고 남는 바람에 슬덩 대신 거울 속의 외딴섬 그거 보려고 왔어요. 왜 내려가지? 지하 내려갔다가 <laughs> 칠 층 취소돼서 다시 눌렀어. <laughs> 아, 신난다. 노린 거 아닌데 채치수가 아니야. 아니, 예매할 때는 채치수 이런 거 안 떴거든요? 뭐가 좋은데? 아니, 요즘은 자율입장인가 봐요. 아무도 없어. 근데 자율입장하면 아무나 들어가면 어떡해? 문도 닫혀있네. 어.
내 생각에는 마라톤이 삶에 더 가깝다. 우리는 자체적으로 기준을 세우고.
아니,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데요? 아니, 그리고 너무 슬퍼. 뭐야, 이거 약간 좀 흥행 덜 된 거 비해 너무 좋았는데? 아, 진짜 이거 왜 안 보지? 어, 너무 좋았어. 너무 재밌었어. 아, 너무 슬퍼. 아, 사람들이 좀 봐주면 좋겠다. 내려가기 전에 꼭 봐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슬퍼. 어. 이짐에 조금 나오는데 나 그 장면에서 진짜 울 뻔했어. 너무 슬퍼서. 하, 정말. 이제 다 봤고 슬덩 보러 갈 겁니다. 화장실에 이런 것도 있어요. 너무 귀여워. 시간이 많이 남진 않았는데 콩고지 라떼 가려고 <laughs> 생초콜릿 라떼 먹을 거예요. 생초코. 근데 생초콜릿 올리시는데 작은 스쿱으로 올리시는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하셔가지고 그렇게 많이 들어간 것 같진 않고 생초코 없는 거 취소. 아니, 없는 줄 알았는데 가라앉아서 없는 거였어. 진짜 엄청 많아요. 아니, 음료수는 조금 연한가 싶었는데 생초콜릿이 엄청 맛있어. 약간 쌉싸름한, 쌉싸름한 맛 좀 나는데 단맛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맛있네요.
맛있게 한마디로.
네, 고맙습니다. 어떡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사실 저는 산왕소녀입니다. 어떡해, 너무 예뻐. 아니, 산왕 굿즈가 너무 없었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 진짜 꼭 받아야 되는데, 아, 너무 행복해. 혼자 인생 네컷 찍으러 왔어요. <laughs> 어떤 분이 공유해준 산왕 프레임 있어가지고 산왕 우치와 들고 찍을 겁니다. <laughs> 아, 혼자서 인생 네컷 찍는 거 너무 부끄럽네요. <laughs> 보여줄 수 없어. 오늘은 여기서 끝인데 다음 주에는 슬램덩크 포토매틱 갈 거예요. 그때 또 찍을 겁니다. 안녕. 오늘은 포토매틱을 가는 건 아닌데 일단 한번 켜봤어요. 왜냐면 오늘 그 슬덩 팝업에서 산 거 대리 맡겼어가지고 그거 반택 뜯고 그다음에 푸박 그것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일단 일상과 함께 보여줄게요.
이번 역은 당산, 당산역입니다.
아니, 저 통학로 해가지고 학교 좀 일찍 오는데 교수님밖에 없어, 강의실에. 진짜 좀 일찍 오잖아요. 그러면 교수님이 제 스몰 토크을 진짜 엄청 시켜요. 다른 사람 올 때까지. 교수님은 견딜 수 없어. <laughs> 여기서 한 십 분만 놀다 가야겠어요. 아, 아침부터 교수님은 쉽지 않아.
놀이하는 모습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때 교사는 일상생활에서 구분하기를 시도해 볼 수 있고 교구장과 놀잇감 정리 바구니에 자리를 표시해 주어서 아이들이 놀잇감을 구별하여 정리할 수 있도록.
방향으로 바뀌어야 되는지 개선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저희가.
원래 오늘 점심에 약속 없을 줄 알고 택배 까야지 했는데 선배가 학교 온다 그래가지고 마라탕을 먹었네요. 너무 맛있다. 행복하다. 다시 학교 가서 수업 들어야 돼요. 최악이야. 한 시간 들으려고 학교 다시 들어가요. 저번에 슬덩 팝업 대리 맡겼던 건데 한번 뜯어봅시다. 제가 항상 가는 빈 강의실이 있는데 하필 오늘따라 꽉 찬 거예요. 그래가지고 oh my god, <laughs> 랩으로 싸셨네? 어, 이거 팜플렛이에요. 으, 한국어 번역판.
갑자기 누구 들어올까봐 사실 긴장돼. 예쁘다. 이거 만 팔천 원인가? 이거랑? 이거 아, 제가 또 산왕소녀지 않습니까? 저는 이명헌 최애거든요. 명헌이 키링. 명헌이 키링 너무 예뻐. 근데 저 명헌이 키링 사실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저거 그냥 안 아끼고 써야겠다 이 생각했는데 아니 보니까 너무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쓰지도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보관용 하려고요. 뭔가 미개봉으로 놔두고 싶어. 그럼 두 개를 사시던가요. Oh my god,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요? 삼. 아, 저도 원래 처음에 정대만이랑 정대만이랑 서태웅 잡았는데 저도 왜 지금 빡빡이를 잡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캐릭터 설명이 하나씩 있더라고요. 레전드, 레전드 얼굴. 아, 예뻐. 여기 김준호 한나 감독님. 아, 진짜 너무 잘생기지 않았나요? 진짜 창설 이래 최고 미남이 있지만 잘생겼어. 아니 그리고 저 놀랬던 게 저 이거 보고 나서 낙수가 되게 말랑한 약간 사막여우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시 보니까 되게 강단 있게 생긴 거예요. 진짜 웃겨가지고 아! <laughs> 눈물이 나. 눈물이 나는 페이지야. 뭐 디렉팅 한 거. 디렉팅이란 말이 맞나? 인터뷰도 있네요. 아, 성우, 성우진 인터뷰. 아, 명헌이, 명헌이 성우 없나요? <laughs> 정우성 성우는 있는데 이명헌 성우가 없어. 저 진짜 이명헌 성우님 목소리 너무 좋아서 아 진짜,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후카츠 카즈나리라는 이름이 너무 섹시하지 않나요? 아니 말고. 아, 나 이거 좀 탐나는데? 이거? 농구공 모양 얼음 트레이. 나 이거 맨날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끝. 아, 어떡해. 이거 집 가서 완전 읽어볼 거예요. 내가 재질이 엄청 부드럽다. 그, 아, 뭔가 스웨이드스러운 그런 재질인데 옷감으로 치면. 아, 팜플렛 사기 잘했다 진짜. 집에 그 리소스 북도 있는데 리소스 북도 사실 제대로 다 못, 못 봤어요 아직. 리소스 북 진짜 하나하나 상세하게 봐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하나도 못 봤어요. 명헌이 키링 좀 볼까요? 명헌이 키링. 농구공 모양 유니폼. 유니폼 뒤에는? 유니폼 뒤에는 그냥 은색이네. 너무 예뻤어. 나도 마음 같아서는 이거 들고 싶지, 들고 다니고 싶지. 근데 그래도 일 코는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 <laughs> 원래 에어, 에어팟에 끼고 다니려 했어요. 에어팟에. 푸박도 보여드릴게요. 이것 봐. 이거 바인더가 육십 포켓이거든요. 육십 포켓이어서 원래 백이십 장이 최대예요. 한 페이지에 두 개씩 넣으면. 근데 이것 봐, 너무 귀엽죠? 이거 하이수님 푸박. 제가 다 누구 건지 기억을 못하고요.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맨 처음에 놔뒀어요. 그래서 원래는 약간 맨 처음 앞에는 북산 산왕 대결구도 같은 그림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놔뒀다가 점점 점점 그게 그, 그 지금 이게 두 장씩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게 거의 세 장씩 들어있어요. 저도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저도 제가 백이십 장만 뽑으면 끝날 줄 알았죠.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안, 아직, 아직 정리 안 한 것 같았어요. 창현이에요. 귀엽죠? 얘는 가비지 타임 창현이. 대만이. 저 원래 처음에 도, 대만이랑 서태웅 좋아했다 했잖아요. 그래서 대만이랑 서태웅이 많고 지금 겉에 산왕이 많은 이유는 나중에 뽑은 게 이제 겉에로 넣어가지고 저 낙수도 되게 좋아해요. 낙수 동 케미 좋아하고요. 저 정대만 이거 정말 정말 좋아해요. 이거 구십 년대 바이브. 어, 나 진짜 인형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 인형 너무 섹시해. <laughs> 아, 웃겨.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분위기가 이미 돌았어. 사실 지금 누구 들어올까봐 좀 쫄면서 찍고 있어요. 언제 튈, 튈 준비를 좀 해야 돼. 이거는 원래 여덟 장인데 <laughs> 여기 비었죠? 이거 하나 다이어리 넣고 하나 지갑에. <laughs> 저 동댐병도 정말 좋아해요. 동댐병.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 동댐병. 진짜 제가 약간 공식이 주는 혜태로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 이거는 그분 건데. 스케치 그리셨던 분인가? 그 웹툰 중에 스케치라고 있는데 아마 그거 그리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그림체가. 아니면 어떡하지? 이거 진짜 대박이잖아요? 나 진짜 정대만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이거. 정대만이 미쳤어. 아, 별 생각 없이 넘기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알패스가 많네요. 아, 여기부터는 가비지 타임. 저 종수랑 준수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태성 언제? 아, 공식이 준 혜태로 전 정말 짱이야. 깡종은 친구 따라 씨피 먹은 그런. 여기도 이거 스케치 작가님. 아, 스케치 작가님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이것도 스케치 작가님. 아, 이거 진짜 쉿 대박이잖아요? 섹시. 병찬이도 좋아해요. 아, 종수. 이 고양이들. 고양이들 너무 좋아하고요. 저 규도 좋아해요. 규 너무 귀여워. 개 씹덕 같은 발언할 때 너무 행복해. <laughs> 아, 저 재석이도 좋아해요. 원중 최애가 재석이에요. 그리고 창현이, my love, my 아들, my 아들. 근데 유급해서 반에서는 오빠 형인 게 진짜. 아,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아, 그리고 요, 요것도 좋아해. 이거. 학교별로 아이돌화 시킨 거. 너무 귀엽죠? 데모 쪽, 데모 쪽 빼놓을 수 없지. 이거 너무 좋아. 데모 쪽 이제 완결했잖아요. 외모 쪽만 남았잖아.
제가 혹시 몰라서 그 오는 길이 가까운 쪽이 뒷문이어서 뒷문을 잠가놨거든요? 근데 뒷문이 덜컹 하더니 사람이 들어왔다가 오늘 휴강이라고 두 시간 휴강이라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네. 심장 떨어질 뻔. 아, 놀래라. 저는 이 친구들 제일 좋아합니다. 막내즈. 안 보여. 막내즈. 막내즈 제일 좋아해요. 레빈이가 최애고 유진이는 고양이. <laughs> 너무 귀엽죠? 이런 conceptual한 거 너무 좋아. 그리고 미아님 증서. 미아님 그림 진짜 다 너무 좋아해서. 이거. 저는 체인소맨 아키 제일 좋아했습니다. 아키. 아키 좋아해요. 하, 이거 다시 정리할 생각하니까 머리 아픈데 언젠가 정리를 해야겠죠? 여긴 창현이가 있고요. 그다음에 장도구도 있고요. 창현이랑 장도구. 사실 제가 화면을 보면서 촬영하는 게 아니어서. 그리고 쪼 형제. 쪼 형제. 뒤에는 어? 산왕도 있다. 산왕도 있네요. 산왕. 아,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그냥 그거예요. 그 블루밍 테일 스튜디오에서 농놀 케이스 사면 이거 주세요. 이거 엽서 몇 장 쓰고 남은 거 두 개 넣어놨어요. 나중에 정리해야지. 나중에가 또 언제가 될지 잘 모르겠지만요. 근데 솔직히 푸박은 최근에도 계속 뽑고 있어서 아마 여기에 든 게 음... 몇 장이나 될까요? 백육십 장은 넘지 않았을까? 참고로 말하지만 제가 말하는 데에는 딱히 씨피성 마음이 없습니다. 혹시나 해가지고 얘기했습니다. 현필 현철도 정말 귀엽죠? 저 진짜 현필이가 너무 귀여워. 특히 약간 이 차로 나오는 현필이가 정말 약간 무해하게 나와가지고 다들 원작 읽으셨나요? 원작도 정말 정말 귀여운데 현필이는. 퍼슬동에서의 산왕은 너무 안 비춰져서. 근데 뭐 그게 당연히 주인공은 사망이니까, 아니 산왕이래. <laughs> 산, 주인공은 북산이니까 알죠. 아는데 산왕 좀 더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이러고. 사실 이제 장르고 뭐고 잘 모르겠고 그냥 다 짬뽕 약간 여기 마카롱 간장게장 이런 느낌 돼가지고. 저 사실 트위터도 그렇게 돌아다니거든요. 저 트위터도 마카롱 간장게장이에요. 진짜 트위터에서 북산 얘기하다가 산왕 얘기하다가 가비지 타임 얘기하다가 갑자기 일드 얘기했다가 진짜 난리 난리 불었어요. 뿅! 너무 귀엽죠? 제가 뽑자마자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표지다 이러고 맨 앞에다가. 뒤에는 이렇게 인생 네컷, 그리고 이명헌, 그리고 얘는 노아라고 일본인 가수가 있거든요. 노아, 노아, 이명헌, 그리고 이제 이걸 열면 여기 명헌이랑 우성이 너무 귀엽죠? 오늘은 이게 답니다. 무계획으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포토매틱은 금요일에 갈 것 같고 그 외에는 저도 몰라가지고 또 키게 되면 그때 또 얘기해보도록 합시다. 안녕. 아닌가? 이렇게인가? 안녕.
공습이 주는 호텔 짱이다. <laughs> 맛있겠다. 아브라소바에 계란 추가해요. 오늘도 생초콜릿 라떼. <laughs> 저 며칠 전에 먹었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 오늘은 포토매틱 찍으러 가로수길 갑니다. <laughs> 찍으려고 좀 열심히 화장했어. 그리고 포토매틱 찍을 때 원래 산왕 우치와 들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무거워서, 아니 너무 커가지고 명언이 들고 갑니다. 신사역 왔는데 아니 너무 더워. 아무도 없긴 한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약간 부끄러워. <laughs> 아니 진짜 야외에 부스 하나 있는 거예요. 너무 부끄럽다.
Automatic start. 출력할 사진의 수량을 선택해 주세요. 신용카드 또는 코인을 결제 승인 요청 중입니다.
결제하니까 프레임 선택하는 게 먼저 뜨네요. 산왕 유니폼. 아, 사 번.
Please select the frame design. Get ready. Hold
<laughs> 생각보다 별론데요, 사진이? <laughs> 다른 데보다 좀 못 나오는 것 같아. 아, 좀 여러모로 별론데? 아, 프레임만 예쁘고 차라리 인생 네컷 이런 데면 더 예쁠 것 같은데. 필터 선택 안 되고요. 그냥 냅다 조명 받아버린 얼굴이 돼버렸어. 카페 왔어요. 여기 이치 서울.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아, 더워. 시키고 앉았는데요. 여기 인테리어 완전 좀 신기해요. 그 뭐지? 까망베르 흑임자 크럼블? 그거 하나만 시켰어요, 일단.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었어. 이거 원래 우유 아이스크림도 되고 쑥 아이스크림도 되는데 저는 쑥 아이스크림 했어요. 맛있어요. 쑥 아이스크림에 흑임자 크림에 크럼블은 조금 짭짤한 맛 나? <laughs> 뭔지 모르겠어. 근데 맛있는데요? 이거 칠천오백 원인데 저는 만족합니다. 물론 아포가토로 하면은 저는 여기보다 더 좋아하는 데가 있긴 한데요. 뭐 나쁘지 않다. 괜찮은 선택이었다. 음. 혼자 놀고 이제 집 갑니다. 아, 너무 더워. 오늘은 대충 일주일 동안 일상 보여드렸는데 재밌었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찍어볼게요. 안녕.